자, 지금까지 배운 1, 2, 3, 4번을 저희들이 32카운트씩 오른쪽으로 턴을 하면서 우리가 3시 방향, 6시 방향, 또 9시 방향, 12시 방향을 바라보면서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방향전환 여기서부터 다시 1번이 시작됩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여기에서 다시 6시 방향에서 방향전환 9시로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다시 한번 원상 앞에 방향으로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이렇게 네 방향을 하시게 되면 계속 돌아가면서 음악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동작을 가지고 전주 부분과 1, 2, 3, 4 동작을 계속해서 방향을 전환해 가면서 저희들이 한번 다 같이 음악에 맞춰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날 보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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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보러 와요. 외로울 땐 날 보러 오세요. 울적할 땐 날 보러 오세요. 기쁜 마음 잠 못 들 땐 전화를 해요. 괴로움은 멀리 던져버려요. 서러움을 잊고 웃어보아요. 포근히 아픈 마음 웃어드릴게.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울 땐 전화 걸어주세요. 걱정될 땐 번호 눌러주세요. 언제든지 사랑의 콜센터.
전화 걸어줘, 번호 눌러줘. 우리가 지금 여기 기다리고 있어. 노래도 댄스 같이 락킹 정말 스페셜 쇼 쇼 쇼. 밝고 남녀노소 사랑의 콜센터로 언제든 불러주세요. 미스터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외로울 땐 전화 걸어주세요. 적을 땐 번호 눌러주세요. 언제든지 사랑의 콜센터. 날 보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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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보러 와요.